자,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이렇게 또 이제 샤인밭에 한번 왔습니다. 요즘 그래도 가장 핫한 작물이 샤인머스켓 아닙니까? 그죠?
예, 뭐 전국에 다 심은 것 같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여기, 오늘이 오월 십사일인데, 오늘 저희가 이제 사장님을 방문한 목적은 어떻게 하면 샤인의 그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으로 돌릴 수 있는 방법, 그죠?
예, 예,
그게 어떻게 보면은 고품질 그 샤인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저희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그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으로 돌리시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포도가 넝쿨성 식물이라서 가만히 내비둬도 너무나 잘 커요. 포도에서 질소 사용이 너무 많다. 예,
그러면은 또 어떤 분들은 질소가 너무 없으면 또 너무 생육에 지장이 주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공기 중에 칠십 퍼센트가 질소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과합니다. 그것만으로 과한데 또 더 많은 질소 주는 거 별로 도움 안 될 거예요.
예. 예. 그럼 이제 지금 뒤에 이제 우리 샤인이 딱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원순이라 그러죠?
예.
신초.
예, 신초가 이제 자라고 있죠.
예, 예. 신초가 지금 쭉쭉 지금 뭐 크지 말라 그래도 지금 크고 있는 상황인데, 요 신초를 그럼 어떤 식으로 사장님은 억제를 좀 하시나요?
예. 어, 지금 시기에는 억제할 수 있는 방법도 아마 물이 가장 효과적일 거예요.
예.
물을 안 주는 거.
물을 안 줘. 그럼 전혀 사장님은 바닥에 기비로, 이제 기비, 밑비료라 그러죠?
예. 예.
기비로는 그러면 질소 성분이 들어있는 비료는 일절 안 하시는 거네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저 신초가 이제 어느 정도 한 유월 초 정도까지 되면 또 계속 뻗어 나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계속 불어나가죠.
그걸 어떻게 처리하시나요?
어, 지금 농가들도 아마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일 단 철선, 이 단 철선, 삼 단 철선 걸어서 요 정도에서 적심하시죠.
예. 아, 적심을 합니까?
예, 여기서 적심하죠.
그때 적심하는 딱 그 뭐 어느 정도 그 길이라 그럴까요? 신초의 길이? 어느 정도에서 딱 적심을 한번 하시나요?
아마 길이라 그러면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잎수로는 한 열네 장?
일 점 이 미터. 잎수로는 열네 장, 신초 길이로는 일 점 이 미터.
그 정도 될 거예요. 예, 뭐 그 정도 안 되겠나 싶어요.
거기서 일단 신초를 적심을 한번 하시고, 일 차 적심.
예.
그럼 이제 적심을 하고 나면 이제 사이사이에 된 곁순이 또 터져 나오잖아요.
예. 예.
그 곁순을 그럼 어떤 식으로 또 그 잡아주시나요? 곁순.
부초가 많이 자랄 건데, 음, 부초가 많이 자란다는 거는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전환을 못한 겁니다.
예. 아, 그렇죠.
그 문제예요. 어, 유월 일일 이후에, 그 시기 이후에는 열매가 크도록 영양분이 그쪽으로 보내야 됩니다.
예. 보통? 예.
근데 그렇게 못하니까 자꾸 열매로는 영양분이 안 가고 부초로만 영양분이 가고, 열매는 안 크고 부초만 가고 나올 건데, 이게 제대로 인산발에 들어가면은 이 끝부분이 살짝 탑니다.
예. 아.
그래서 더 이상 자라지 못해요.
지금 이제 일이 좀 따이죠. 그렇게 강하게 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다른 농가들 이렇게 다녀보면 곁순 제거하시는데 가장 시간을 많이 소요를 하시고 노동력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시간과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요.
예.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그 곁순을 그러면 그 한 작기 동안에 몇 회 정도 적, 그 곁순을 따주시는지 혹시?
한 이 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 회 정도 따주십니까?
예.
지금 다른 농가 관행으로 하시는 분들을 제가 알아보니까 한 칠 회 이상 이렇게 곁순을 따는데 상당히 노력을 많이 기울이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혹시 그 곁순을 이 회 정도 따실 때 특별한 뭐 노하우가 있, 있으신가요?
예. 기존에 그 질소를 많이 깔아놨기 때문에 안 나올 수는 없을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인산으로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인산으로.
예.
예, 예.
그 인산을 단용으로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인산을 단형으로.
예, 인산에 인산가리 들어가는 제품들을 단용으로 엽면 살포를 해야 되는데,
예.
어, 저 같은 경우는 퍼카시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퍼카시요.
예.
아, 예, 예.
그걸 유월 한 이, 삼 일 정도부터 시작해서 삼 일 간격으로 세 번.
세 번.
예. 어, 물 오백 리터에 일 킬로그램, 오백 배죠.
오백 배. 예.
저 같은 경우는 지하수 피에이치가 칠 점 구가 뜹니다.
아,
그 상태에서 일 킬로그램을 넣어버리면 이 점 팔까지 피에이치 떨어지더라고요.
아, 피에이치가요.
예.
아, 그렇게 치셨는데 뭐 별 문제 없으시던가요, 혹시?
예.
아, 괜찮고요.
예.
아.
더 강하게도 쳐볼 생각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사장님이 그렇게 삼 회, 삼 일 간격으로 한 이, 삼 회 치신 이후에 순이 또 안 멈췄다.
예. 계속 쳐야죠.
계속 칩니까?
예.
간격은 그대로 가고요.
예.
배수도 그대로 가고.
예. 삼 일간
혹시 거기 치실 때 농약 같은 거 혼용 혹시 하시나요?
혼용했습니다.
아, 농약 혼용하면서 치신다.
예.
그렇게 곁순을 잡았다.
예.
그럼 이제 나중에 어떤 결과가 오-, 올까요, 사장님?
오, 부초로 갈 영양분이 전부 열매나 뿌리로 갔으니까 훨씬 더 과가 커지고 당도 오른 속도 달라질 것이고.
예. 사장님이 그럼 출하하시는 기준이 있으시죠?
예, 저는 뭐 사십 알 정도로 칠백에서 칠백오십 그램을 나가는데 보통 한 십칠 그램에서 알이 십칠 그램 이상 나옵니다.
예.
그리고 당도 뭐 십칠 그램 올라가는 거 큰 문제 없을 거고.
예. 어, 어쨌든 사장님 정리를 하자면 사장님께서는 신초를 일 점 이 미터 정도 됐을 때 일 차 적심을 끝내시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나오는 곁순들을 이제 이 회 정도 따시고, 나머지는 인산가리, 퍼카시 가지고 계속 이제 엽면 시비를 하시면서 곁순을 잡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이제 양분이 과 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좀 고품질의 샤인이 생산이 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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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오월 저희가 십사일 날 찍었는데, 과연 이제 어떤 이 구독자분들도 어떻게 보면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나중에 이 상태에서 나중에 정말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고품질 생산이 될 건지 그 부분은 나중에 한 구월 달 정도 오면 될까요?
예.
언제 오면 될까요?
뭐 작년에 일 편 찍을 때가 칠월 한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오백 원 이미 넘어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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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습니다. 오백 원 크기만 했죠.
예.
예.
그 이후에는 언제든지 뭐 그 정도 수준만 돼도 십 초 전 넘어갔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시기에 저희가 한번 또 와갖고 정말 그 사장님 말씀하셨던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으로 잘 돌려서 정말 돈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그 샤인이 생산되는지 그때 한번 또 방문해가지고 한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날도 더운데 사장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